안녕하십니까, 로또 육사오입니다. 구백사십구 회차 로또 분석 첫 번째 시간으로 사십삼 번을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시간에는 사십삼 번에 대해서 생각해 보려고 하는데요. 먼저 지난 회차에 강력하게 생각했었던 사십사 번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고 사십삼 번을 살펴보겠습니다. 여기 보면 사십삼 번이 나오고 그 다음에 사십사 번이 출현했는데 이 모양은 한 번 더 나올 수 있다, 이렇게 생각해서 사십사 번을 여기서부터 어, 지금 계속 생각해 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삼 회 연속 지금 사십사 번이 불발되고 있습니다. 여기에 보니까 사십사 번이 나오고 사십삼 번이 나온 다음에 어, 이렇게 다음 수로 나온 이 숫자가 쭉 언젠가는 한 번 더 나오더라 하는 그 모양이 하나의 흐름이 아닌가 생각돼 가지고 사십삼 번이 사십사 나온 다음에 사십사 번이 나왔을 때 이제는 사십사 번이 한 번 더 나올 수도 있지 않느냐, 그렇게 생각을 하고서 지금 여기서부터 사십사 번을 계속 어, 관심을 갖고 오고 있습니다. 여기에도 보면은 사십삼 번이 나온 다음에 사십사 번 나오고 가까운 시, 시일 안에 한 번 더 나온다 하는 그런, 그렇게 보이는 모양이 있죠. 여기서도 사십사 번 나온 다음에 사십삼 번이 나오고 가까운 시일에 사십삼 번이 이 다음 수로 나온, 이웃수로 나온 이 숫자가 한 번 더 나오는 것처럼 보여지는 그런 모양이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이 모양 따라서 이제 계속 생각을 해왔다면 이번 회차에도 어, 한 번 더, 한 번 더 사십사 번에 관심을 갖고 어, 생각을 해봐야 맞겠죠. 여기서 불발, 불발, 불발 됐더라도 혹시 또 나와버리면 어떡하겠습니까? 어, 그래서 사십사 번 일단은 관심을 갖고 있는데, 어, 사십삼 번의 모양이 좀 특이한 모양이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그걸 잠깐 살펴보겠습니다.
여기서부터 보겠습니다. 사십삼 번은 이렇게 한 회차 쉬고 나왔고요. 사십삼 번은 이 회차 쉬고 나왔고요. 그 다음에 삼 회차 쉬고 나왔고요. 일, 이, 삼 번까지 올라왔습니다. 일, 이, 삼, 사 회 쉬고서 출연을 했습니다. 보너스 번호이지만 나온 걸로 칩니다. 그 다음에 일, 이, 삼, 사, 오 회, 오 회 쉬고서 출연을 했어요. 그러면 여기까지 일, 이, 삼, 사, 오까지 쭉 올라왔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번 회차에 이번 회차에 사십삼 번이 일, 이, 삼, 사, 오, 육이에요. 이게 딱 육이어서 육이면 일, 이, 삼, 사, 오, 육 한 번 더 어, 육 회째, 육 회 쉬고 나올 수도 있, 있지 않느냐 하고 관심 갖고 생각해 보는 건 어떨까. 어, 이건 좀 재미있는 모양이다 싶어서 생각해 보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.